그래서 또 어그로 끌 수 있으니까. 아, 헤라드라시 큰일 났네. 어? 꿈으로 올리고 테스가 그리고 타버리고 찍!
카드가 너무 많아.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맨날 나한테는.
동료가 된 걸 환영할.
아, 몰라 너 그러면.
일이 두 배면 우리도 세 배지.
그냥 오른쪽 럭키 터트리면 되지 뭐.
다른 것이냐, 죽은 것이냐. 누구나 선택해야만 한다.
뭐야, 킬제덴이야? 어?
이제 우린 동료다.
어? 아니 브레이킹 할까 이거? 아니 유도라 브레이킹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일단 이거 내자.
몸을 데워주마.
어? 어? 유도라 브레이킹 느려도 그러면 일단은 아 깨세라 있지. 아 씨, 깨세라 있지. 아 이런 못 이기겠다 그냥. 이게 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밀수품 더미가.
네 보물도 내 거야.
브레이킹을 하자고 일단. 이거 두 개 걸려요 님들?
시간이 부족하다.
안 걸려? 깨고 해야 돼? 유도라는 또 안 돼? 뭐야? 찍! 아 설마요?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올가매는 덩굴이 우리의 영혼에 힘을 주지.
어 좋아! 야 주문공예 좋아! 쟤도 그게 안 되면은 일단 속공 속공 갖다 박아서 코스트 줄이기.
영혼 하나 또 팔렸대.
어 명치를 치죠? 아프죠?
엔진 통과합니다.
악몽이 남았다고?
네 보물도 내 거야.
아! 힐만 안 하면 돼. 힐만 안 하면 돼. 어, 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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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한번 가볼까?
꽝!
미안해, 뽀끄마.
이렇게 똥만 나오냐?
지금 일하고 있잖.
지금껏 그 누구보다도 멀리 우주를 내다보세요.
칠 나왔다. 하자.
이런 보물은 해적답지 않아.
침묵이 없어. 아, 뭐야? 아, 이 새끼도 칠이야? 아이씨. 아니, 너도 칠인지 몰랐지?
불빛 아름답다.
주문 셋을 뽑습니다. 그 주문들의 비용이 삼 감소시킵니다. 효과는 좋은데? 아, 미친, 또 성운 있어. 아,
어디 한번 해보시지.
아 리얼 어떻게 이겨 이러면.
죽지 않도록 노력해라.
아,
보물은 이래야지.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이구나.
다른 목도리 찾으세요.
아 어떻게 이겨 이걸. 아, 아, 테스를 찾아서. 아, 또 귀신같이 들고 있네 진짜.
장가르 습지대의 저주는 아직 건재하다.
비용을 줄이는 카드인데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아, 그럴 시간이 없어. 오른쪽에서 테스 뽑고 이겨야 돼.
흩어지면 약하지만 키워 붙이면 강하다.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게임을. 그렇게 하지만, 그렇게 하면은 게임을 이길 수가 없어. 이게 뜨게끔 제가 설계를 했잖아요. 아니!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이길만 해줬냐 갑자기?
복수! 너의 마지막 순간 복수! 실컷 즐겨!
이게 테스인가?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형제들이여, 우릴 부른다. 꿈을.
생명은 어디서나 피어날 수 있죠.
저는 제 최고의 조수랍니다.
여기다 갖다 박아라.
더러운 육지로 복수! 춤춰보라고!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너의 마지막 순간 복수! 실컷 즐겨!
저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그죠? 얘 진화시켜볼게요. 예.
어디 한번 해보시지.
어, 생각보다 상황이 괜찮은 것 같아요. 맞나요? 자, 또 테스를 해서 또 정리하면 돼요. 이런 미친.
와, 진짜 개쫄보 마냥 유성폭풍 두 장 들고 있네.
이 아닌 것인가? 새끼용 불고기는 그것도 어렵죠.
야야야야. 아, 근데 테스를 여기서 또 써야 되는 건가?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것.
이걸 왜 못 내, 지금? 풀필드라?
날 출시한 최고가에 사게 해주지.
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네, 이거. 소행성 탱킹. 좋았고요.
아닌 것인가?
아니야. 또 유성폭풍 있는 거 아니겠지? 소행성 두 개 없애버리고.
너 맛있게 생겼다.
아, 쩝쩝이가 왜 나와, 진짜. 이 새끼도 운 존나 좋아요, 진짜로. 아, 어디서 귀신같이 또 쩝쩝이 뽑네?
장가루 습지대의 전기는 아직 건재하다.
아니, 씨, 자꾸 두 장씩 주는 거라, 이거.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자, 그러면은 삼 데미지나 후금 찾아볼게요. 진화도 한번 해볼까?
지면에서 내가 왔노라.
안 나왔으면 나 진짜 화날 뻔했어. 그래서 나와서 다행이고요. 진짜 화가 잔뜩 날 뻔했어요. 수가 있어.
광선을
일단 사술 있니?
너의 힘을 찾아라. 시간이 없네.
아! 진짜 거짓말 마, 진짜로. 아!
설치된다.
빨리 첩보를 넣어. 이건 첩보를 넣어야 돼.
힐을 찾아봐. 그렇지. 됐다 이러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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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후! 우차차! 됐다 됐다 됐다. 사술. 아이, 꼭 쥐고 있네. 일만화짜리 유성폭. 정리할 수 있어? 사술도 빠졌는데. 아이, 몇 개야 진짜 연마는 또. 오, 어우, 어, 또 소행성. 오! 우! 우! 지금 나가서 먹네 얘도.
지금 당장 서라고.
야! 야, 얘 진화해야 돼. 얘 나 폭탄에 뒤질 수가 있어. 안 돼.
저는 제 최고의 조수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까이 있네. 근데 이 필드 정리할 수 있냐? 죽어도 못 정리할 것 같은데. 이제 소행성도 많이 빠져서 생각보다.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 없으세요?
근데 상대 지금 아직 그게 있어요. 나 폭탄으로 죽을 변수 있어서 지금 그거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아마. 저끼끼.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어, 왜 나가버려. 너 세 개 넣었잖아. 아, 세 개 넣어도 안 주는구나. 십육이라. 아, 나 십 데미지인 줄 알았네. 와, 노분도 성운도 이기네 테스가. 진짜 이때 개돌았네.